오늘은 어떤 어휘를 공부할까요? 오늘은 관람과 감상 어휘를 공부할 거예요.
관람을 나타내는 말을 알 수 있어요.
관람을 나타내는 말에는 뭐가 있을까요? 같이 알아볼까요? 꽃이 피는 과정을 자세히 관찰하고 매일 관찰 일기를 썼다. 관찰, 관찰하다. 산에 가서 관찰한 것을 그림으로 그렸다. 나는 배우들의 표정을 관찰하는 걸 좋아한다. 경주는 역사가 오래된 도시라서 문화재가 많다. 문화재. 박물관에는 문화재가 전시되어 있다. 문화재는 앞으로도 잘 지켜야 한다. 방에 꽃이 있으니까 분위기가 환해졌다. 분위기. 가족이 모두 모이니 명절 분위기가 난다. 조명 하나로 무대 분위기가 달라졌다. 의사가 환자의 상처를 살펴보았다. 살펴보다. 지도를 살펴본 후에 여행을 시작했다. 미술관에 가면 그림을 자세히 살펴볼 수 있다. 이 박물관에서는 조선시대의 다양한 유물을 볼 수 있어요. 유물. 이것은 조선시대의 유물이에요. 여기에서 나온 유물들은 모두 1000년 된 것들이에요. 저 공사장에서 500년 전 유적이 발견됐어요. 유적. 그 유적들은 어느 시대의 것들일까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유적을 찾고 있어요.
이번 여행의 목적은 이 도시에 있는 유적지를 모두 돌아보는 거예요. 유적지. 우리들은 유명한 유적지를 찾아갔어요. 이 유적지에서 다양한 유물이 나왔어요. 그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장면. 인상적인 장면을 이야기해 보세요. 헤어진 두 사람이 다시 만나는 장면요. 이제 어휘를 연습해 볼까요?
감상을 나타내는 말을 알 수 있어요.
감상을 나타내는 말에는 뭐가 있을까요? 같이 알아볼까요? 제 취미는 영화 감상이에요. 감상. 리사의 취미는 음악 감상이에요. 감상을 한 후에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요. 요즘 한국의 대중가요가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아요. 대중가요. 저는 운전을 하면서 주로 대중가요를 들어요. 이 노래는 제가 좋아하는 대중가요 중 하나예요. 한국 전통 무용 공연은 춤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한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무용. 이번 무용 공연에 제 동생이 나와요. 동생은 어렸을 때부터 무용을 배웠어요. 뮤지컬 배우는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춰야 합니다. 뮤지컬. 이 뮤지컬에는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제 본 뮤지컬은 무척 감동적이었습니다. 바닷가에 간 아이들은 바다에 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신난 모습이었다. 신나다. 축구 경기에서 우리 팀이 이겨서 정말 신났다. 어릴 때는 눈이 내리면 신나서 밖으로 뛰어나갔다.
좋아하는 가수의 공연이 취소되어 리사 씨가 크게 실망했다. 실망하다. 영화를 보고 나온 사람들은 모두 실망한 얼굴이었다. 이번 경기에는 졌지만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다. 새로 산 구두의 품질이 나빠서 돈이 아까웠다. 아깝다. 별로 볼 것도 없어서 돈이 아까운 공연이었다. 그 영화는 너무 재미없어서 시간이 아까웠다. 너무 피곤해서 버스에서 졸았어요. 졸다. 버스에서 졸다가 내릴 곳을 지나쳤어요. 영화를 보다가 너무 지루해서 졸았어요. 어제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지금 너무 졸려요. 졸리다. 곧 끝나니까 졸려도 좀 참으세요. 너무 졸리면 자야 돼요. 이 영화의 주제는 가족들의 사랑입니다. 주제. 대중가요에는 사랑을 주제로 한 노래가 많습니다. 어제 본 공연에 공연 주제와 관계가 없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나는 조용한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 잠이 온다. 클래식. 나는 클래식을 자주 듣는다. 클래식은 시간이 지나도 사랑을 받는다. 그 뮤지컬은 무대는 물론이고 배우들의 노래와 춤도 정말 환상적이었다. 환상적. 그 소설에서는 미래 세계를 환상적으로 표현했다. 눈 쌓인 산에서 환상적인 분위기가 느껴졌다. 책의 내용이 흥미로워서 밤을 새워 다 읽었다. 흥미롭다. 박물관에서 처음 본 유물들이 정말 흥미로웠다. 이번 야구 경기는 꽤 흥미로운 경기였다.